어, 중국과 전면전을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미국이 원래 전통적으로 해군이 굉장히 막강하거든요. 공군과 해군이. 그런데 옛날에 그건 옛날 얘기고 시진핑이 미국과 해전을 벌이기 위해서 지금 해군 전력을 막강하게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? 수중 드론부터 일반 드론까지 기존에는 상대하기 어려웠었던 해군 함정들을 수중 드론이 폭파시킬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적은 비용으로 고급화된 전력을 무너뜨릴 수 있는 새로운 이제 현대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위기감을 인지를 한 겁니다. 예컨대 전쟁이 난다고 하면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제조 산업이 상당히 발달이 된 나라라서 드론은 중국 일 등 아닙니까? 그러면 군사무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 뭐 에이아이도 있을 것이고 그 안에 반도체도 있을 것이고 조선도 있을 것이고 소재도 있을 것이고, 중국은 이게 되는데 미국은 이게 안 되는 겁니다.